나물을 살짝 데치는 것도 있지만 이건 푹 데쳐야 돼요. 여기는 그 유튜브 들어가 보시면 알아요. 그래서 이제 한번
칼을 깊숙이 넣는다고?
<laughs> 칼을 깊숙이 넣어서 이렇게, 이것보다 흰달미라고 해요. 이렇게 따서 원추는 이 흰달미만 먹어야 돼요. 이 파란 걸 먹으면 설사를 해요. 오일장 가보면 파랗게 해갖고 나오거든요. 이거 아주 위험한 것이요. 먹고 토하기도 하고 설사도 하고 그래요. 이게 많이 있는 데는 많아요. 근데 이게 없는 데는 어쩔 안 나. 원추리 나물을 이제 할 거예요. 이거는 이 흰달미라 그래요. 이 흰 것만 먹어야지 파란 거 아주 새갖고 파란 잎 있어요. 이걸 먹게 되면 그 배탈이 나요. 그러니까 설사를 하게 돼요. 그래서 과민성 대장 증후군 있는 사람들이 이걸 안 먹는 게 좋아요. 근데 이게 이제 망우초니까 나쁜 일 잊어먹고 즐겁고 행복해진다라고 돼 있으니까 이거 이제 좀 우울한 사람들이 먹는데 변비 이 환자는 괜찮지만 과민성 대장 증후군 있는 사람들은 조금 안 좋다. 그래서
소금인데.
소금을 넣어서 나물을 살짝 데치는 것도 있지만 이건 푹 데쳐야 돼요. 이렇게 삶아야 돼요. 이게 해갖고 가운데 물이 보글보글 끓어 올라와야 돼요. 거기 사람들하고 만나갖고 가야 된다니까.
이렇게 삶았죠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나물 무치게끔 만들어 놓은 그 된장으로 이제 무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는 그 유튜브 들어가 보시면 알아요. 모든 나물을 무칠 수 있는 그 된장이에요. 이렇게 그것을 넣어서 그것만 넣으면 돼요. 이 만든 된장만 만들어 놓으면 우리가 뭐든지 해 먹을 수 있어요. 나물은 뭐든지 다 무칠 수 있어요. 항상 우리 집은 마법의 가루가 있어. 견과류. 어머, 마법의 가루를 많이 넣어 먹어야 돼. 참기름을 넣어야 돼. 참기름 많이 넣어야 돼. 왜냐하면 봄에 이런 새싹 할 때는 꼭 참기름이나 견과류 이런 걸 많이 넣어 먹으면 고소하고 맛도 있지만 약간 그 어떤 아릿하고 그런 맛을 중화를 시켜요. 그래서 이제 한번 맛있어요.